저게 뭐야? 우리 친구들! 와, 선생님들이 우리 친구들 집에 이게 영상 박스 보냈는데 저 잘 받았어요 하는 친구들 손 들어보세요. 받았어요. 다 받았어요? 그럼 손 들어보세요. 강도사님, 저 이거요 진짜 열심히 하고 있어요 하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 우와, 우리 친구들 다 너무 잘하고 있군요. 너무 고마워요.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하는 모습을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다 지켜보고 계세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잘해서 유아부에 꼭 갖고 오세요. 그러면 선생님들이 아주 많은 칭찬도 해줄 거고, 그리고 진짜 진짜 멋진 선물 꼭 줄게요. 알았죠? 네. 좋아요. 그럼 이제 우리 말씀 드릴 건데, 오늘 말씀 제목 강도사님 따라서 씩씩한 목소리로 해볼까요? 자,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골리앗을 이겼어요. 골리앗을 이겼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이름으로 골리앗을 이겼대요. 우리 친구들 골리앗이 누군지 알아요? 알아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 아는 것처럼 골리앗은 우리 친구들 공룡 알죠? 공룡! 공룡처럼 키도 크고 덩치도 이만하고 얼굴도 얼마나 무섭게 생겼는데요. 그런 골리앗을 이겼대요. 누가? 누가 이겼을까? 아, 너무 궁금하다. 우리 너무 궁금하니까 오늘도 신나는 구호와 함께 말씀 속으로 빨리빨리 들어가 봐요. 우리 친구들 강사님 따라해봐요. 살아계신 살아계신 누구 말씀? 하나님. 와, 우리 친구들 다윗이에요. 강도사님 따라해볼까요? 다윗. 다윗. 네, 다윗은 귀여운 양을 치는 목자였고요. 다윗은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하는 친구였어요. 그런 다윗이 오늘도 하나님을 찬양해요. 귀 쫑긋하고 다윗의 찬양을 들어봐요. 와, 다윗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 너무 예쁜 목소리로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렸어요. 자, 우리 친구들, 그럼 다윗을 어느 날 아버지께서 부르세요. 다윗아, 이리 와보렴. 네, 아버지, 제가 갈게요.
다윗아, 너는 지금 저쪽에서 블레셋 군대와 싸우고 있는 형들에게 좀 가서 먹을 것을 좀 나눠주고 형들이 어디 다친 곳은 없는지 살펴보고 오너라. 네, 아버지. 다윗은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며 블레셋과 이스라엘 군대와 싸우고 있는 전쟁터로 가요. 우리 친구들, 전쟁터는 어떤 곳이었을까요? 바로 이곳이 블레셋 군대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우고 있는 전쟁터였어요. 다윗이 그곳에 도착했을 때 그때 갑자기 쩌렁쩌렁 아주 무서운 목소리가 들려요. 으하하하하, 나는 블레셋 군대 골리앗 장군이다. 여기서 나와 싸워서 이길 자가 있으면 나와보아라. 뭐야? 아무도 없다고? 너희들은 모두 하나님을 믿는 겁쟁이구나. 하하하하. 우리 친구들, 저 키도 크고 얼굴도 무시무시하게 생긴 사람이 바로 골리앗 장군이에요. 너무 무섭게 생겼죠? 네. 골리앗 장군은요, 얼마나 무섭냐면 얼굴도 무섭지만 힘도 무지무지 세서 골리앗 장군을 이길 자가 단 한 사람도 없을 것 같아요. 이것 보세요. 저 위에 이스라엘 백성들 골리앗이 무서워서 벌벌 떨고 있잖아요. 아, 무서워. 아, 무서워. 골리앗 장군 봐봐. 힘도 너무너무 세 보이고 골리앗 장군 손에 들린 칼을 봐봐. 너무 크고 너무 강하게 생겼어. 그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은 감히 그 누구도 한 사람도 골리앗 장군과 싸우려 나서지 못했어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 그때였어요. 여기를 보세요. 다윗의 표정을 잘 보세요. 다윗은 겁내지 않고 있어요. 오히려 다윗의 표정이 어때 보여요? 화가 나서요. 화가 났어요. 화가 난 다윗이 이렇게 말해요. 대체 골리앗이 누구이기에 이스라엘 군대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무시하는 거야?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을 무시하는 골리앗을 향해 큰 소리로 용감하게 외쳤어요. 여러분, 다윗의 용기 대단하지 않아요? 강도사님은 골리앗을 보기만 해도 아이 무서워 이렇게 숨고 싶은데 우리 다윗은 은혁이처럼 겁내지 않아요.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을 무시하는 골리앗에게 용감하고 씩씩하게 큰 소리로 외쳐요. 그리고 그런 다윗의 용감함이 당시 이스라엘의 왕 누구? 사울왕에게 들려요. 사울왕은 다윗을 불러요. 그리고 사울왕은 아주 걱정스러운 얼굴 표정으로 다윗을 맞이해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 다윗을 보세요. 다윗의 표정에는 여전히 용기가 가득해요. 그리고 다윗은 사울왕에게 이렇게 말해요. 왕이시여, 제가 골리앗 장군과 싸우겠습니다. 저를 골리앗 장군과 싸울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그러자 사울왕이 이렇게 말해요. 다윗아, 안 된다. 너도 골리앗을 보지 않았느냐. 골리앗은 저렇게 키와 덩치가 크고 힘도 아주 센 장군이란다. 너처럼 키도 작고 아직 어린 소년이 싸워서 이길 만한 상대가 되지 않는단다. 하지만 우리 친구들 잘 보세요. 다윗의 표정을 겁을 먹고 있나요? 아니에요. 다윗은 더 용감하게 사울왕에게 이렇게 말해요. 왕이시여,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는 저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하셔서 반드시 사울왕과의 싸움에서 제가 이기도록 도와주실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다윗의 이런 고백에 사울왕이 순간 깨달은 게 있어요. 맞아. 하나님이시면 골리앗, 아무리 무서운 골리앗도 이기시는 대단한 분이시잖아. 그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다윗이 이길 수도 있을 것 같다 생각해요. 그래서 사울은 다윗에게 블레셋 장군 골리앗과의 싸움을 허락해요. 그리고 사울은 다윗에게, 다윗아, 그래도 네가 무서운 골리앗 장군과 싸우러 가는데 내가 가진 내 갑옷과 자, 칼을 주겠다. 내가 이것을 입고 이 칼을 가지고 나아가 블레셋의 골리앗 장군과 싸우거라. 그런데 우리 친구들, 우리 아직 어린 다윗이 사울왕의 갑옷과 칼을 들었더니 오히려 너무 크고 너무 방해만 돼요.
휘청휘청 너무 불편해 보여요. 그래서 다윗은 왕이시여, 저는 이런 갑옷 칼 필요 없습니다. 모두 벗어버려요. 그리고 다윗은 손에 막대기 하나와 그리고 우리 친구들의 주먹만한 돌 몇 개? 같이 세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모두 몇 개? 5개. 돌 5개를 여기 주머니에 넣고 골리앗과 싸우러 나가요. 이제 다윗이 골리앗 앞에 섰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자세히 보세요. 골리앗 장군 앞에 선 다윗, 너무 키도 작고 아직 어리고 힘도 약해 보이지 않나요? 생각해 보세요. 다윗과 골리앗과 싸우면 누가 이길 것 같아요? 당연히 골리앗이 이길 것 같죠? 강도사님은 걱정돼 죽겠어요. 우리 다윗이 골리앗에게 맞아서 크게 다칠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골리앗 역시도 다윗이 결코 자신을 이길 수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다윗을 비웃어요. 하하하하, 다윗, 너는 고작 나와 싸우려고 손에 막대기 그리고 주머니에 돌 5개만을 들고 왔느냐? 넌 너무 겁이 없구나. 하지만 우리 다윗은 그때도 겁을 내지 않아요. 그리고 더 큰 목소리로 이렇게 말해요. 골리앗, 너는 나와 싸우기 위해 너희 손에 칼, 크고 강한 칼을 들고 나왔지만 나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와 싸우려 나왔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너 골리앗을 반드시 이길 수 있다! 라고 외쳐요. 그리고 우리 다윗이 그 어느 때보다도 용감하게 주머니에 있는 돌을 꺼내요. 그리고 그 돌을 던질 준비를 해요. 하나, 둘, 셋, 넷, 다. 이 돌을 가지고 골리앗을 맞힐 거야. 그리고 우리 다윗이 마음속으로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지금 하나님의 이름을 무시하는 골리앗을 싸워 이길 수 있도록 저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제가 이 작은 돌로 저 거인 골리앗을 무너뜨릴 수 있도록 저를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해요. 그리고 하나 둘 셋과 동시에 돌을 던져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 둘, 셋 함께 해줘요. 우리 다윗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골리앗을 무너뜨릴 수 있도록 하나, 둘, 셋, 이야! 우리 친구들! 다윗의 돌이 골리앗을 맞췄어요. 골리앗 어디를 맞췄어요? 이마를 맞췄어요. 우리 친구들 눈으로 똑똑히 봤죠? 거인 골리앗이 돌에 맞아 아이코! 쾅! 쓰러졌어요. 우리 친구들, 다윗은 쓰러져 있는 골리앗을 보며 다시 한번 고백해요. 역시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니 거인 골리앗도 이렇게 쉽게 이길 수가 있구나. 하나님, 제가 골리앗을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다윗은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드렸어요. 자, 사랑하는 우리 유아 친구들, 오늘 말씀 어때요? 우리 다윗이 너무나 작고 어린 우리 다윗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으로 무서운 골리앗을 이길 수 있었어요. 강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이런 다윗의 믿음을 닮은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잘 봐요. 다윗은 아직 작고 어린 소년이었어요. 우리 유아부 친구들도 아직 너무나 작고 어린 소년, 아직 작고 너무 어린 아이들이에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셔 라는 믿음이 있다면 어떤 무서운 골리앗도, 어떤 아픔을 주는 골리앗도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 이름으로 승리할 수 있어요. 잘 봐요. 혹시 우리 친구들에게 거의 골리앗과 같은 무시무시한 슬픔이 있나요? 두려움이 있나요? 눈물이 나게 하는 무엇인가가 있나요? 아니면 거의 골리앗과 같이 우리들을 아프게 하는 무엇인가가 우리 친구들을 힘들게 하고 있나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하는 믿음으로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자, 기도손하고 강도사님 따라해 보세요. 큰 소리로 따라해야 돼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두려움도 아픔도 이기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의 믿음이 담긴 이 기도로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멋지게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예요. 오늘 들은 말씀 잘 기억하고 잘 간직해서 한 주간도 다윗처럼 멋지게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자, 이제 기도선하고 우리 말씀 마칠 건데, 자, 방긋방긋 웃고 있는 친구들 잠깐 눈을 예쁘게 감고, 그리고 손도 예쁘게 모으고 무릎도 예쁘게 하고 우리 기도로 오늘 말씀 마쳐요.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다윗처럼 저와 우리 친구들, 유아부 선생님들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 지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삶이, 상황이 저희들을 힘들게 할지라도, 저희들을 눈물을 흘리게 할지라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향한 그 견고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해주시옵시고, 그리하여 저희들의 삶이, 저희들의 신앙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함에 그 귀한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사용해 주세요. 하나님, 2부 순서 남았습니다. 그 가운데 주님의 기름 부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은혜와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주님께 맡기며 오늘도 이 시간도 함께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